두 번째로 그리스도와 화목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그럼 두 번째는요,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 열린 사람. 성경에서 오픈, 이렇게 오픈이라는 단어를 써요. 영어 성경에서. 바울은 자신을 향해서 마음이 넓고 열려있는 사람이다 그래요. 우리들은 마음이 열려있어. 그러니까 너희도 열려야 돼 라고 한 것이죠. 이것은 바울이 자신의 적대자들을 용납하고 관용한 것에 비유할 수 있고요. 또 고린도 교인들이 아볼로라고 하는 목회자를 너무 좋아했어요. 설교를 잘해가지고. 그래서 참 이 고린도 교인들이 뭔가 이렇게 철이 없는 건지 순진한 건지 바울한테 아볼로 좀 보내달라고 <laughs> 바울한테 부탁을 해. 근데 바울이 내가 알았어 알았어 해가지고 아볼로한테 두 번이나 야, 고린도 교회에서 가서 설교 좀 해줘. 두 번 했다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바울은 시기 질투가 없어요. 열려 있어요. 그런 바울은 주님과 화목한 사람이기 때문에 열린 마음과 뭔가 이게 넉넉한 삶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요, 열린 사고, 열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편협된 사고, 남과 나를 나누는 사고가 아니에요. 남을 쉽게 정죄하지 않아요. 정죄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이래야 돼 라고 하는 틀에 딱 갇혀 있어요. 근데 이래야 되는데 이러지 않잖아요? 그러면 정죄하는 거예요. 쟤 틀렸어. 예. 자기가 너무 이 틀이 강하니까 이 틀에 해당되는 거가 아니면 다 틀린 거야. 다. 예, 이거 닫혀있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근데 열려있는 사람은 어떤 말을 많이 하냐면 그럴 수 있지라는 말을 하고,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열려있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예. 여러 가지 가능성이 열려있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차단하지 않는 거예요. 바울은 이렇게 열려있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 전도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처럼 자신의 틀에 갇혀 있었다면 아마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우지 못했을 거예요. 목사가 이래야 돼 라는 틀에 갇혀 있었다면 바울은 그렇게 텐트를 만들어가면서 사역을 못했을 거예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섭리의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자기는 순종만 하는 거예요. 성경의 예를 들면 예수님을 보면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열려있는 사고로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걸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에게 다가왔냐면 저주받았다고 하는 대표명사들, 문둥병자, 그리고 창녀, 세리. 세리의 집에서는 집에 가서 밥도 먹어. 그죠? 그리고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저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하는 그 사마리아에 예수님이 가셔서 남편이 여섯 번째 남편이 있는 여자에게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고 복음을 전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열린 사고는 그 당시로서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대단한 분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 화목한 사람에게 열려 있어요. 이방인들에게 열려 있어요. 불신자들에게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을 향해서 열려 있어요. 근데 우리는 보통 뭐라면, 아, 쟤는 진짜 이해가 안 돼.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내가 그 사람을 품을 만큼의 어떤 그릇이 안 되는 거지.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에요. 세상에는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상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상하다는 거지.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것뿐이에요. 근데 우리는 내가 어떤 틀을 만들어 놓으면 그 틀 밖에 있는 것이 수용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특히 어렸을 때부터 신앙적인 보수적인 신앙생활 한 사람이 거기에 많이 갇힐 수 있습니다. 네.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우리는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비난하거나 편협된 마음과 닫힌 마음으로 판단하고 있다면 주님과의 화목을 의심해 봐야 돼요. 나는 정말 주님과 화목한가? 근데 왜 예수님처럼 열린 마음이 없을까? 내가 두려워서 그런 게 아닐까? 실제로는 두려워서 닫혀있는 건데 그것을 마치 하나님이 닫은 것처럼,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처럼 얘기한 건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그리스도 화목한 사람은요, 본문 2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그리스도 화목한 사람은요 지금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강조합니다. 나랑 화해하자. 근데 나중에 하지 말고 지금 나랑 화해하자. 그것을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그게 보라 지금은, 보라 지금은. 그리스도와 화목한 사람은요, 하늘의 메시지가 오면 바로 움직입니다. 아무리 내가 생각하기에 뭔가 중요한 게 있어도 주님의 부르심에 그냥 즉각 즉각 순종해요. 깨달음이 오면 그 깨달음을 가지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깨달음이 와도 그걸 자꾸 계산해요.
좋게 얘기해서 기도해보겠다고 시간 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정말 기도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 주님이 순간마다 감동을 하십니다. 근데 그 감동에 한 번에 순종하는 사람은 드물어요. 감동이 좀 크다 싶으면 가슴에 감동이 오면 다시 머리로 가져가서 에고로 생각을 하고 돌리고 그것을 피할 여러 가지 이유를 찾습니다. 그래서 그걸 뒤로 미루거나 취소할 구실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나중을 얘기해요. 나중, 나중, 나중. 여러분 점점 이렇게 나중, 나중을 얘기하는 사람은요, 주님의 감동도 점점 점점 멀어집니다. 주님과 화목한 사람은요, 금방금방 반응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를 부를 때 따라와 그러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따르라 했을 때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바로 따른 사람들. 성경에 표현하면 그물을 버려두고 가더라. 요한과 야고보는 그물과 아버지를 두고 가더라. 네. 그리고 복음서에 어떤 표현이 있냐면 제자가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따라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죽은 자는 죽은 자에게 맡기고 너는 나를 따라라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의 표현들 보면 다 현재예요. 나중이 아니에요. 지금이에요. 지금. 주님과 화목한 사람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바로바로 순종합니다. 제가 우리 자녀랑 양육을 하다 보면요, 그런 거 있잖아요. 부모가 자식이랑 이렇게 좀 가까울 때가 있고 멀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애들이 저랑 친밀하고 가까운 증거를 뭘로 하냐면 제가 얘기하면 바로바로 들어요. 예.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들어요. 그냥. 근데 저를 애들이 뭔가 이렇게 기분 나빠하거나 신뢰를 안 하기 시작하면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큰애가 그래요. 왜? <laughs> 왜? 왜부터 나와. 예. 좀 상태가 좋아지잖아. 그러면 네 하고 행동을 안 해. 네. 알았어 하고 안 해. 근데 관계가 좋잖아요. 그러면 바로바로 행동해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주님의 어떤 뜻의 감동에 바로바로 순종한다는 것을 뭘 얘기하냐면 주님과 관계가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의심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게 내가 그것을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정말 그걸 필요로 하시는 것에 대해서 내가 굳이 거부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 뭔가를 요청할 때 사랑하는 사람이 요청이라면 그 사람을 신뢰한다면 여러분 내가 계산하지 않고 도와줍니다. 그렇지 않아요? 근데 사랑하지 않고 뭔가 거리가 있는 사람들은 이게 나한테 도움이 된가 안 될까 계산이 들어요. 예. 따지기 시작해요. 내가 지금 이거 하는 게 더 나을까 안 나을까.
신뢰관계가 형성되면 안 따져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의 감동이 왔을 때 지금 움직입니다. 그게 화목하다라는 거예요. 주님과 사이가 정말 좋다라는 거예요. 네. 화목하다는 것은 하나된 관계를 의미합니다. 주님과 하나 되었다는 사람이라면 그럼 그분의 요청을 뒤로 미룰 이유가 없어요. 목사로서 봉사를 권하거나 문제를 위해서 권면하는 사람들을 보면 목사님 생각해 볼게요 이런 사람 치고 하는 사람 못 봤어요. <laughs> 저도 한 번 얘기하고 딱 안 해요. 예, 두 번, 세 번 얘기 안 해요. 저도 한 번 얘기할 때 주님의 감동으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얘기하는 순간 내가 부탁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만 얘기합니다. 그런 믿음이 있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뭔가 요청할 때는 주님이 이 사람에게 하게 하시는 거다. 근데 안 해? 그러면 이 사람이 주님의 뜻을 거부하는 거지. 내가 그 사람을 설득시킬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러면 내 힘이 들어가잖아요. 두 번 얘기를 안 해요. 한 번만 얘기해요. 여러분, 생각한다는 것은 에고를 작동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뜻이 왔을 때 생각하지 마세요. 차라리 기도를 하세요. 근데 기도할 때도 생각하며 기도하지 말고 기도할 때 딱 하나만 보세요. 정말 이게 주님의 말씀입니까? 그것만 분별하시면 돼요. 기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순간 주님의 말씀은 멀어지고 핑계와 불순종한 이유가 마구마구 올라온다는 거. 그렇다고 화목하려고 억지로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화목하려면 지금 순종해야 되니까 막 힘든데 하기 싫은데 지금 순종하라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화목은 그냥 되는 거예요. 상태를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화목한가를 보라는 거예요.